안녕하세요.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 과장입니다. 오늘은 모델별 주요 견적 비교, 프로모션 할인, 렌트리스 비교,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 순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구매 방법에 따라서 프로모션과 조건이 달라지니 나에게 가장 유리한 구매 방법이 무엇인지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할부, 리스, 렌트 각각의 구매 방법은 서로 다른 장점을 가지고 있으니 상담을 통해 본인에게 유리한 상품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구매 방법을 결정하신 다음에는 내가 원하는 견적 조건으로 했을 때 가장 유리한 캐피탈이 어딘지를 파악해야 합니다. 인수형일 때 가장 저렴한 곳이 있을 테고, 반납형일 때 가장 저렴한 곳이 있을 테고, 무보증 또는 신용이 안 좋으신 분들이 선택해야 할 곳이 각기 다릅니다. 저희는 이렇게 비교 견적을 통해서 가장 저렴한 곳으로 진행해 드립니다. 비교 견적과 프로모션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수입차 프로모션은 굉장히 경우의 수가 많아졌습니다. 딜러사별로 다름은 기본이고 재고에 따라서 각기 다르고 그 재고를 어떤 캐피탈로 하느냐에 따라서도 다른 프로모션이 적용되니 본 영상의 견적은 고객님이 선택하시는 거에 따라서 변동성이 있다는 거 참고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견적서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 화면으로 천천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 살펴보겠습니다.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는 실시간으로 변동됩니다. 즉시 출고 재고 외에 취소된 차들 재고도 있으니까요. 보시는 화면에 원하시는 재고가 없더라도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찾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 화면으로 천천히 봐주세요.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고요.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